어떡하지? 그 생각 들었어요.
어, 왜요?
왜냐하면 이 영화 속에서 우연이가 승희를 이렇게 좋다고 많은 시간을 쫓아다니는데 이렇게 잘생기고 허우대 멀쩡하신 분이 나를 <laughs> 그렇게 하는 게 이게 될까?
응. 왜? 막 이러면서
이거를 잘 설득시킬 수 있을까? 그 생각을 진짜 저는 맨 처음에 시나리오를 오빠가 하기 전에 읽었을 때는 약간 좀 찌질한 미가 더 있는 분, 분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
우연은 응.
예, 예, 예.
어, 저 굉장히 찌질합니다.
근데
<laughs> 뭘 갑자기 고백을 하고 그래요. 예.
<laughs> 그래서 아, 이렇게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크고 멋있는 사람이 나를 이렇게 쫓아다니는 게 사람들이 이해를 해야 되는데 될까?
어머,
그, 그 걱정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, 사실.
어머, 박보영 씨, 박불리 괜한 걱정 아닙니까 지금?
아, 진짜 그랬었어요. 근데 촬영을 하면서 아, 이 오- 아, 이제 제가 이제 촬영하기 전에는 오빠를 봤을 때 항상 드라마에서 차가운 도시 남자나 아니면은 막 수트 입고 막 되게 무서운 거를 많이 봤었는데 아이고, 우연이의 이 귀여움을 너무 소화를 잘하더라고요.
진짜로? 맞아요. 차도남 역할을.
그래서 아, 오빠에게 이런 모습이 많았구나. 이게 어떻게 보면 더 잘 어울리는 사람이었구나를 느끼면서 촬영하면서 이제 그건 좀 많이 없어졌죠. 네.
그렇군요.
처음부터 그랬던 게 오빠랑은 처음 작품한 게 아니어서 제가 예전에 피 끓는 청춘이라는 작품에서 먼저 한번 호흡을 맞췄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하면서 어 이제 새로운 작품 만나고 새로운 상대 배역을 만나다 보면 서로 친해져야 되는 그런 시간과 기간들이 있잖아요.
그렇죠.
근데 그게 훅 줄어들면서 좀 더 빨리 승희와 우연으로 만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네, 그게 너무 좋았어요.
좋네요. 그, 그 호흡을 고스란히 관객들이 또 느낄 수 있는 거니까, 그렇죠?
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
사랑스럽지만은 않은 캐릭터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어떻게 봐주실지 기대도 되고 설레이기도 하는데요. 어, 어, 로맨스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돼서 더 행복하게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. 어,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또 이렇게 시간 내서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조명은 깜빡깜빡했지만 <laughs> 네, 어, 어쨌든 네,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죄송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네.